네, 안녕하세요. 부모님 몰래 PC방 가기입니다. 어쨌든 가보죠. 만약 여기 스폰됐다면 구멍 안으로 들어가세요. 여기로. 부모님 몰래 PC방 가기. 여기 있는 구멍 중 하나로 빠져나가는데? 뭐죠? 이거? 빨리 가야 돼. 휴, 여기로 나가면 되나? 맞나 보죠? 헉, 저기 엄마가 다른 경찰들이 빨리 튀자. 잠깐만, 튈 필요가 없잖아. 그냥 칼로 모두 죽일까? 칼 찾아서. 칼이 어디죠? 내가 잠깐 이 스토리 전개가 살인이잖아. 그럼 그냥 경찰서에 다시 갈까 말까? 말까를 선택하신 나쁜 녀석은 여기로 가세요. 경찰서 들어왔으면 나가지 마세요. 아, 그냥 들어왔다 나가죠. 경찰 가자. 사망. 그냥 가요. 다시 이쪽 칼 먼저 사죠. 없네. 칼이 있나? 잠깐. 뭐죠? 뭐지? 표지판이 있는데? 가자. PC방. 저도 원래 PC방 가요. 싸운다. 조물애기들이 싸움을 겁니다. 싸운다. 1. 싸운다. 2. 두 개를 길들여 죽이게 한다. 3. 같이 있다 죽는다. 강아지 길들이기. 야, 4, 4, 5. 죽네요. 네. 여기로 나오세요. 벌써 끝인가? 만약 당신이 이 글을 보고 있다면 당신은 이 게임을 마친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이게 엔딩이네요.
네, 여러분, 봐주신 여러분도 감사드립니다. 집, 경찰서, PC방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보신 여러분들 좀 추천해 주세요. 아, 제가 이거 배터리 없어서 죄송합니다. 네, 추천 좀 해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